1905년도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때 세상은 어땠을까요? 남성들의 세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폴 r 리스가 남자 친구들만 모아 Utahrape 로타리를 시작했던 것입니다. As a men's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더 많은 여성들이 사업이나 전문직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캘리포니아 듀레이트의 여성 그룹이 로타리 클럽을 조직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이를 거부당하자 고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미국 대법원까지 가기에 이르러 이 문제는 더 이상 로타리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 사회는 즉각적인 조치를 취해 법률이 요구되는 모든 나라의 로타리를 개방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 정관 개정과 3분의 2 이상의 찬성 투표가 필요했습니다. 동료 여러분, 저는 다만 1989년은 1905년 때와는 무척 다른 세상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로타리가 변화된 세상을 인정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반대하는 분들은 일어나 주십시오. 찬성 328, 반대 117. 그러므로 이 법안 8954는 통과되었습니다.